아, 밖에 벚꽃 만개했던데 주말이라 구경 갈려 했는데 옥슈 때문에 밖에 못 나가겠네.
굴레언니 처음 고맙습니다.
집에 있어야지.
<laughs> 밖에 왜 나가? 밖에 나가지 말고 나랑 놀아. 버추얼 데뷔 1일차 라기엔 사실 오늘 하루만 키고 말 겁니다.
아니, 눈웃음으로 자꾸 날 꼬시자나.
<laughs> 아, 근데 내가 말할 때 약간 좀 눈썹을 많이 움직이는데 눈썹이 너무 움직이는 게 티나가지고 좀 그래 이거. 드디어 시작하는 거냐고! 아니야! 오늘 하루만을 위해서 준비했어! <laughs> 오늘 딱 하루만 있는 거야. 오늘 딱 하루만. 내가 오늘 하루를 위해서 얼마나 큰 돈을 투자했는데. 만우절 이벤트 데뷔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Hi.